가끔 전철이나 길거리에서 아무것도 없는 허공에 대고 말을 거는 사람 본 적 있나요? 대부분 모두가 가까이 하지 않으려는 존재. 대부분의 사람들이 정신에 이상이 있어 환각 등으로 고통받을 거라고 생각되는. 그러나 이 환각이 환각이 아니라고 한다면. 10년 정도 전의 이야기. 당시 나는 대학 새내기로 매일을 신입생 환영회나 미팅으로 인해 술에 절어 살고 있었다. 그럴 때 같은 동아리에서 만난 놈이 A였다. A는 상당히 잘생긴 데다 말빨도 좋았는데 쓸데없이 겸손한 놈으로 곧 친해졌다. 집이 학교에서 가까운 데다 혼자 살기까지 해서 거의 매일을 그놈 집에서 마셔대는 통에 우리는 알중 깐부로 불렸다. 잘생긴 데다 눈에 띄는 A와 깐부로 불리던 나도 평범한 놈은 아니어서 실제로 나와 A는 동아리 안에서도 술이 세기로는 서로 앞을 다투었다고 본다. 그래서 항상 모두의 중심에 섰던 A와 가장 가까웠던 나도 필연적으로 중심에 설 일이 많았고 여러 재미있는 일도 같이 했었다. 그런 즐거운 대학 생활을 보내던 어느 날, 딱 2학년이 되었을 때였다. 당시 A에게는 C코라는 여친이 있었는데 새벽 2시 정도에 갑자기 C코에게서 전화가 왔다. 땡땡군, A군이 이상해. 지금 집에 좀 와줘. 한창 마시던 중이라서 귀찮았지만 너무 심각해 하길래 사정을 물어봐도 그저 빨리 와달라는 말뿐이었다. 서둘러 술자리를 빠져나와 A네 집으로 간다. 집에 도착하니 말도 안 되는 광경이 펼쳐져 있었다. 책상 위에 훈도시 차림의 A가 마치 스모하는 자세처럼 쭈그린 모습으로 춤을 추고 있었다. 춤을 춘다라는 게 꼭 백중맞이 윤무처럼 손을 움직이고 있었다. 책상 위에는 청주와 소금 같은 게 작은 접시에 담겨 있었다. 솔직히 이것만이라면 양기 충만한 A가 술에 취해 그러고 있다고 생각이 됐지만 눈에서는 눈물을 흘리면서 용서 바랍니다. 용서해 주시옵소서.
큰 소리로 외치고 있었다. 제일 끔찍했던 것은 주변에 펼쳐진 오줌 지린내였다. 책상과 훈도시가 흠뻑 젖어 있어서 A가 싼 것임에 틀림없었다. 아무리 말을 걸어도 무반응으로 크게 소리를 지르면서 계속 춤을 추고 있다. 울고 있는 시코에게 사정을 물어보자 원래 집에 놀러 올 예정이었는데 벨을 눌러도 나오지 않았다고 한다. 그리고 안에서는 큰 소리가 들려와서 문을 열어봤더니 열려있어 안에 들어와 보았다. 그러자 내가 보고 있는 광경과 똑같은 모습이 펼쳐져 있고 반응 또한 아까 내가 말한 대로였다고. 내가 도착할 때까지 적어도 1시간 이상을 그렇게 춤을 추고 있었다고 한다. 이건 심각한 상황이라고 생각되었고 그럴 놈은 아니지만 A가 약을 하게 된 건 아닌가 나는 생각되었다. 시코를 진정시키면서 아무래도 이놈이 약을 한 것 같으니까 경찰이 개입될 수도 있겠지만 일단 이 녀석 몸이 문제니까 구급차를 부르자고 이야기했다. 시코도 납득하고 바로 구급차를 불렀다. 구급대원이 도착하고도 A의 모습은 여전했었는데 차로 옮기려고 하는 순간 A가 굉장한 기세로 날뛰기 시작하는 바람에 경찰도 부르게 되어 엄청난 난리가 되고 말았다. 나도 시코도 경찰 조사를 받아 약물 복용까지 의심을 받게 되었다. 그러나 결과적으로 A의 몸에서 약물은 검출되지 않았다. 3일 정도 후 퇴원한 A. 원인 불명의 발작으로 진단을 받았는데 그때의 기억은 하나도 못하고 술을 너무 많이 마신 것 같다며 언제나의 웃는 얼굴로 말했다. 안심이 된 나는 너무 처마셔대니까 환각이라도 본 거겠지. 드디어 알중 시작이냐? 같은 가벼운 말로 타박을 했다. 하지만 그날부터 A는 조금씩 이상해지기 시작한다. 멍하니 있는 경우가 많아지고 벽에다 대고 중얼중얼 뭐라고 하는 걸 빈번하게 발견하게 된다. 학교도 점점 나오지 않게 되어버린다. 걱정이 되어 몇 번이나 찾아갔었는데 몸이 살짝 안 좋은 것뿐이라고 하며 외면만 당했고 나중에는 조금 거리를 두고 싶으니까 자기가 연락할 때까지는 오지 말라고 했다.
솔직히 꽤나 상처가 됐지만 이런 말까지 들어가면서 걱정해주는 것도 바보 같다는 생각이 들어 나도 오기로 A가 연락할 때까지 안 갈 셈으로 생활했는데 3개월 정도 지났을 즈음인가 A에게서 갑자기 연락이 왔다. 얘기해둘 게 있으니까 집에 와달라고. 나는 뭔가 예산일이 아닌 분위기를 느끼고 바로 집으로 가게 된다. 현관을 여니 술 냄새와 음식 쉰내가 집안 가득 차 있었다. 안에는 완전히 변해버린 A가 있다. 바짝 마르고 수염도 깎지 않은 A는 술을 마시고 있었다. 놀란 채 있는 나에게 A는 믿을 수 없을지도 모르겠지만 너한테는 진실을 말해주고 싶다 라고 말했다. 전혀 영문을 몰랐지만 일단은 이야기를 듣기로. 그러자 A는 이런 이야기를 시작한다. 첫 발작이 일어나기 3일 정도 전에 친구들하고 먼 곳으로 캠핑을 갔어. 거기서 바베큐를 했는데 고기를 굽고 있자 불 속에서 엄청난 악취가 진동하는 바람에 나뭇가지로 쑤셔보니 대량의 그을린 짐승털 같은 것이 나왔어. 기분이 나빠져서 새롭게 불을 다시 피웠는데 그날부터 이상한 일이 일어나게 된 거야. 길거리나 학교, 차 안에서까지 그 짐승의 털이 타는 냄새가 나는 거야. 그 냄새가 나면 반드시 시야 끝에 눈코가 없이 입만 있는 기모노를 입은 여자가 보여. 입만 웃으면서 내 쪽을 바라보는 거지. 근데 그게 보일 때마다 점점 가까이 오는 거야. 에? 뭐야? 완전 환각 아니야? 라고 생각한 내 태도를 눈치챘는지 일단 끝까지 들어달라고 하는 A. 나는 끄덕였고 A는 계속 이야기를 했다. 구급차에 실려가기 전날 A는 기묘한 꿈을 꿨다고 한다. 꿈속에서 A는 A의 수호령이라고 자칭하는 어떤 노인과 만났다. 노인은
지금 네가 보는 기모노의 여자는 예전 선조가 죽였던 여자로 죽은 뒤에도 원한을 가지고 선조를 괴롭혀왔다. 하지만 참지 못한 선조들이 자손 대대로 일체 그 땅에는 발을 들이지 않는 조건으로 인과를 끄는 것이다.
라고 설명했다고 한다. A가 캠핑으로 우연히 그 땅에 발을 들여놓아서 그 인과가 다시 시작되어 버린 곳이라고 한다.
이대로라면 괴롭힘 당하다가 죽임을 당한다고. 그게 싫으면 내일 지정된 시간에 지금부터 말하는 것들을 준비해서 시키는 대로 하라는 설명을 전부 듣고 나니까 동시에 잠에서 깼어. 실제로도 여자를 빈번하게 보던 나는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으로 시키는 대로 한 거지. 다만 책상에 올라탄 시점부터 기억이 안 나. 너랑 시코가 왔던 것도 구급차에 실려간 것도 전혀 모르겠어. 그리고 이걸로 끝나지는 않았어. 그날 이후로 그 여자가 직접적으로 말을 걸게 됐다니까. 이런 말을 하면 거짓말이라고 생각하겠지만 그 여자가 분명히 나한테 말을 걸어. A는 계속한다. 얼마나 자기가 괴로워해왔는지 아냐고. 너도 괴로워해야 할 의무가 있다. 네 주위 사람들도 괴롭힐 것이다. 내가 말하면 제대로 대답하라면서. 그래서 왜 나냐고 물어보니까 내가 약속을 어겼기 때문이라는 거지. 난 그런 거 모른다고 하니까 인과가 생겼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다면서 내가 어디에 있어도 상관 않고 말을 시켜. 무시하면 말도 안 되는 우울증이 찾아오면서 죽고 싶어져. 죽고 싶어도 죽을 수 없는 고통만을 느끼게 돼. 나루토의 사륜안이라는 것 있잖아. 순식간에 몇 번이나 죽임당하는 거. 아마 그런 느낌 같은 기분이 들어. A는 울면서 그렇게 말했다. 유일하게 해방되는 때는 잠잘 때와 가끔 꿈속에 나오는 선조가 말한 의식 같은 것을 행할 때로 잠에 잘 들 수가 없어 항상 술을 마신다고 한다. 길거리에서 말을 걸어오면 혼자서 중얼거리는 것 같잖아. 의식을 실행할 때도 기억이 안 나. 저번처럼 뭘 저지를지 모르기 때문에 무서워서 한 발짝도 나가질 못하겠어. 나는 미친 게 아니야. 지금 너랑 평범하게 이야기하고 있잖아. 환각 같은 것도 아니야. 단지 여자가 찾아오는 느낌이 점점 잦아져. 이 이상 더는 견딜 수가 없을 것 같아. 그리고 주변에 폐를 끼칠 것 같아서 조만간에 병원에 갈 생각이야. 마지막으로 이 말을 너에게 전하고 싶었어. 그렇게 A는 말했다. 솔직히 환각이라는 건 위험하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렇게 잘 나가고 인기 많던 A가 이렇게 되어버렸다니.
그리고 A는 며칠 후 정신병원에 입원한다. 중증 알코올 의존증에서 오는 조현병이라는 진단이었다. 인기 많던 A라서 대학교 내에서도 한동안 이 화제로 들끓어서 나도 술자리는 피하게 되었다. 이때는 단순히 알코올 의존증의 무서움에 놀랐었다. 병문안을 꽤나 자주 가던 나는 나날이 나빠지는 A의 모습을 지켜봐서 굉장히 두려웠다. 한 달이 지나자 A는 말도 잘 못하게 되었다. 그리고 바로 A의 부모님에게서 연락이 왔다. 부모님과는 병실에서 만나 연락처를 교환했었다. A의 부모님은 대학을 관두고 시골에서 유학하겠다는 뜻을 내게 전했다. 나는 A네 집에 내 물건이 잔뜩 있었기 때문에 이사하기 전에 가지러 가기로 한다. 내가 도착하니 A의 부모님도 짐을 정리하고 있었다. A의 책상 위 코르크보드에는 나와 대학교 친구들과의 사진이 많이 붙어 있어 조금 감상적인 기분이 되었다. 그때 한 장의 사진에 내 눈이 멈춘다. 그것은 아마도 그 바베큐 때의 사진이었다. 6명이 불을 둘러싸고 있는 그 사진 전체에 눈과 코가 없는 기모노의 여자가 희미하고 투명하게 비추이고 있었다. 에? 그 여자의 특징은 A가 말한 인상착의와 그대로 일치했다. 나는 전신의 털이 곤두선 느낌을 받으면서도 그 사진을 주머니에 넣었다. 뭔가 그렇게 하지 않으면 안 될 기분이 들었다. 그 뒤로 특별히 액마기를 받으러 가거나 사진을 불태우거나 하지 않았고 다른 사람에게 이 이야기를 하는 일도 없었다. 그렇게 해봐야 아무런 소용도 없다는 것을 나는 왠지 확신하고 있었던 것이다. 왜 그렇게 생각했는지 지금 돌이켜도 수수께끼지만 그 이후로는 길거리에서 허공을 향해 말을 하는 그런 사람들에 대한 나의 시각이 바뀌었다. 그 중에는 정말 뭔가와 싸우고 있는 사람이 있을지도 모르기 때문이다. 마지막으로 어째서 10년이나 지나서 이 이야기를 하려고 했는지를 말하고 끝내고 싶다.
계기는 일관계로 알게 된 그 업계에서는 유명하다는 영매사였다. 영매사라고는 해도 평범한 아주머니로 보험 판매를 하면서 자원봉사? 그런 거로 귀신을 쫓는다는 사람이었다. 10년 넘게 지난 이야기를 왜 이 사람에게 하려고 생각했는지 스스로도 신기했지만 왠지 그렇게 생각했다. 사진을 가지고 가서 그녀에게 모든 것을 말하자 A는 악한 것에 마음을 빼앗겨 고통받게 된 것이다. 수호령이라는 놈도 십중팔구 가짜. 고통스러워하는 A의 모습을 재밌어하며 즐거워하고 있다. 아무런 나쁜 짓을 하지 않아도 우연한 계기나 파장이 맞게 되면 그렇게 되어버리는 경우가 있다. 그게 끈질기고 악한 것이라면 방법이 없다. 무속의 길에 들어서 수행한다면 길이 열리는 경우도 있지만 그만큼 힘들고 험한 길이다. 그런 불운한 사람들이 세상에는 많다. A는 잊어라. 라는 말을 들었다. 그녀의 날카로운 눈매로 인해 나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지만 아마도 이 세상에는 그런 부조리하고 무정한 일이 수도 없이 벌어지리라고 본다. 믿을 수 없을지 몰라도 내가 실제로 경험한 이야기이다.